안녕하세요. 일 분 책 읽기 매일 낭독 시간입니다. 매일 십 분의 낭독으로 나를 견고하게 다지는 시간을 가집니다. 저와 함께 영감의 쾌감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매일 낭독 시간을 제가 가진 지 거의 한 삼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개수를 제가 세보니까 어, 무려 아흔다섯 개 정도 있더라고요. 네, 되게 굉장히 뿌듯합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께 요즘에 또 화제가 되고 있는 책이에요. 인생에 한번은 유대인처럼 이라는 책입니다. 어, 이 유대인 관련 뭐 공부서적 그런 것들 제가 굉장히 많이 읽어봤는데, 어, 이 책도 굉장히 궁금해서 구입을 하게 됐어요. 여기 보시면 되게 여러분들이 알만한 그런 유대인 부와 성공을 거머쥔 사람들이 여기 표지에 나옵니다. 아마존의 씨이오, 그리고 빌게이츠, 워렌버핏, 그리고 페이스북의 또 창시자인, 어, 마크 주, 주커버거, 주커버그. <laughs> 이게 어떤 발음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 네 사람의 이제 사진이 실려 있고, 각 챕터별로, 어, 지금 여기 제가 보기에 한 열 챕터 정도가 있어요. 제, 아, 십일 장까지 있네요. 챕터별로 이 유대인만의 독특한 그런 사고방식, 그리고 이들의 창조성, 이들의 부는 과연 어디서 온 것일까에 대한 분석을 해놓은 책입니다. 그리고 저자는, 어, 중국인이에요. 자오모 자오레이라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번역 투가, 저는, 저는 중국어 공부를 좀 했잖아요. 이 번역 투라든지 이 노트, 마지막에 여기 이제 짧은 단락이 끝날 때 정리된 이 노트 같은 게 살짝 중국의 어떤 명언 같은 것도 실려 있어서 저는 그 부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오늘 제가 낭독해드릴 부분은 이, 어, 유대인들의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배움의 길, 공부에 관련된 <laughs> 이야기입니다. 네, 공부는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지식이 있는 사람은 전부를 가질 수 있지만 지식이 없는 사람은 무엇을 가질 수 있을까? 지식을 가진 사람에게 부족한 것은 무엇일까? 지식을 다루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무엇인들 손에 넣을 수 있을까? 탈무드. 모든 민족은 지식의 축적과 전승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선조들이 오랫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총망라한 결과이기 때문이다. 각 민족은 저마다 지식을 습득하는 독특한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유대인도 예외가 아니다. 유대인에게 지식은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수단이다. 그것은 곧 선조들이 유랑하는 과정에서 축적된 경험이자 민족의 순정 혈통을 유지해온 비결이다. 성경에 등장하는 모세의 십계에 관한 전기적인 일화는 지식을 존중하는 유대교의 태도를 보여주는 가장 오래된 증거다.
십계에서 정한 규율은 선조 유대인이 따라야 할 중요한 지식이 됐다. 지식을 존중하는 유대인의 태도는 성경을 극진히 보호하는 데서 잘 드러난다. 십계가 새겨진 석판 두 개를 간직한 성궤는 지식을 미화하기 위한 중요한 장식물이 됐다. 호화로운 재료로 만들어진 성궤는 십계의 규율이 신성불가침한 것임을 상징한다. 각지를 유랑하고 전쟁이 발발하는 상황에도 유대인은 성궤를 수레에 싣고 나아갔다. 성궤에 든 석판 두 개는 그들이 전진하도록 해주는 힘의 원천이자 전기적인 색채를 더해주는 상징이었다. 지식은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교화적 기능을 한다. 각 민족이 준수하는 도덕 규범은 서로 다르지만 공통으로 따르는 원칙 하나가 있다. 지식은 아름답고 존중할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후세에 증명하는 것이다. 그런 면에서 석판과 성궤는 지식을 미화하고 포장하려 했던 유대인 지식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동시에 지식을 극진히 존중했던 유대민족의 마음까지 잘 보여준다. 어릴 때부터 아이들에게 지식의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고 독서와 학문을 좋아하게 하는 일은 쉽지 않다. 지식을 담은 책은 인생 경험이 녹아든 추상적인 집합체이므로 어린아이들이 쉽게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이다. 하지만 유대인은 달랐다. 그들에게는 계몽 교육에 관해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비결이 있었다. 바로 탈무드의 구체적인 방법이 실려 있다. 유대인 아이들은 처음 수업을 듣는 날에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랍비나 학자와 같이 교실에 들어간다. 그러면 깨끗한 석판을 하나씩 받는다. 선생님은 석판에 히브리어 자모와 간단한 성경 구절을 꿀로 적어준다. 아이들은 히브리어 자모를 읽으면서 석판의 꿀을 깨끗하게 핥아 먹는다. 그리고 선생님과 함께 과자와 사과, 호두를 나눠 먹는다. 와, 이게 오감을 이용해서 이, 아, 아이들, 어린이들에게 이 뇌 속에 이 지식이라는 게 정말 달콤하다라는 걸 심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부분이. 유대인은 숱한 고난의 세월을 지나며 무지한 사람은 사업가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혹독한 유랑 생활을 겪으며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험도 했다. 하지만 돈은 빼앗겨도 지식은 빼앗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들은 충분한 지식만 있으면 미래와 운명도 바꿀 수 있다고 믿었다. 아이들의 학습 열정을 끌어올리는 자극제가 되는 이야기들이 탈무드에 종종 등장한다. 힐렐은 매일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지만 수중에 들어오는 돈은 매우 적었다.
어느 날 그는 교실에 몰래 들어가 공부하기 위해 수위에게 일당의 절반을 주었다. 안식일 전날 돈이 떨어진 힐렐은 수위에게 저지당해 학교에서 쫓겨나지만 배움에 대한 열정은 아무도 막을 수 없었다. 그는 지붕 위에 올라가 밤늦도록 몰래 수업을 들었다. 추운 겨울인데다 하늘에서는 눈이 내렸지만 힐렐은 오로지 학문을 배우는 데만 열중했다. 이튿날 아침 교실에 온 랍비가 말했다. 오늘따라 교실이 왜 이렇게 어둡죠? 날씨가 흐린가요? 어두워진 교실을 이상하게 여긴 랍비가 고개를 들어 위를 보니 지붕에 사람이 올라가 있는 게 보였다. 바로 동사하기 직전의 힐렐이었다. 탈무드는 유대인이라면 반드시 공부해야 하는 경전이다. 가난한 집이든 부유한 집이든 유대인의 책상 위에는 늘 탈무드가 놓여 있다. 그들의 성공은 책에 대한 민족 특유의 뜨거운 사랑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들은 지식을 배우고 학문을 탐구하는 것을 평생 추구해야 할 목표로 생각한다. 그들에게 공부란 인생의 특정 시기뿐 아니라 평생에 걸쳐 배우고 익히는 일이다. 그들과 친하게 어울리다 보면 그들이 얼마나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는지 알게 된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말은 유대민족의 특징을 잘 대변해준다. 탈무드가 유대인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사건이 있다. 천사백구십삼 년 포르투갈 국왕 후안 이 세가 내린 명령은 유대인의 삶을 죽음보다 고통스러운 것으로 바꿔놓았다. 후안 이 세는 이웃 국가인 스페인 정부를 따라 유대교 탄압 정책을 발표하고 포르투갈 내의 모든 유대교 회당과 탈무드 연구소를 폐쇄했다. 그는 유대인은 죽이지 않되 유대교 경전은 전부 불태워 없애라고 명했다. 당시 유대인들은 가슴이 찢어지는 고통을 느꼈다. 그들에게 경전을 읽지 못하는 삶은 산 송장으로 사는 것과 같았다. 고향을 떠나 포르투갈에 거주하던 대다수 유대인들에게 히브리어 경전을 담은 보관함은 정신적인 위로를 제공했다. 오랜 유랑 생활을 함께한 경전은 그들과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였다. 그런 경전을 포르투갈 정부가 빼앗아 가겠다고 선포한 것이다. 경전을 목숨처럼 아꼈던 일부 유대인은 경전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끝까지 저항하다 포르투갈 집행자들에게 심한 구타를 당하기도 했다.
유대인은 공포와 불안에 떨면서도 무슨 수를 써서라도 경전을 지키려 했다. 랍비 아브라함은 동포들이 경전을 뺏기지 않으려다 채찍질 당하는 모습을 안쓰럽게 생각해 성 밖에 위치한 늙은 올리브 나무 구멍 안에 경전을 숨기기도 했다. 그 밖에도 수많은 유대인들이 경전과 책을 보호하기 위해 온갖 묘책을 강구했다. 유대인에게 문자 없는 삶은 빈 껍데기에 불과했고 책은 평생 함께하는 동반자와 같았다. 그들은 목숨처럼 책을 사랑했고 생명보다 책을 더 소중하게 여겼다. 유대인은 배움의 길에서 쉼없이 정진했고 책에 실린 풍부한 지식을 스펀지처럼 흡수했다. 부유하고 안락한 생활을 할 때나 궁핍한 신세로 유랑 생활을 할 때나 유대인은 책을 아끼는 전통을 계승하며 오늘날까지 이르렀다. 네, 오늘 매일 낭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이 부와 성공을 거머쥔 유대인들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어, 인생에 한번은 유대인처럼 이 책 제가 이제 읽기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께 단락단락 어, 괜찮, 괜찮은 부분, 좋은 부분을 제가 발췌를 해서 어, 매일 낭독 시간에 한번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